보니까 계속 수줍어하는 모습이 참 저는 상당히 좀 보기가 좋습니다. 네. 아주 즐겁네요. 저희들이 그 PIP로 계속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산체스 선수입니다. 일단 뭐 조명우 선수가 일단 산체스 선수와는 이제 한 팀이잖아요.
아, 그렇죠.
네. 아주 뭐 좋은 그 형님이기도 하고 뭐 동료이기도 하면서 스승이기도 하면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쵸, 그쵸. 네네네.
전으로 길게 돌리면서 들어왔는데 지금 뭐 산체스 선수를 우승 후보도 일단 숫자가 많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런 부분들을 이제 다른 경쟁자들이 어떻게 치고 나올 것이냐의 문제인데 가장 그 1순위가 저는 조명우 선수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이럴 때 또 조명우 선수 말 못하죠. <laughs> 네. 자, 에디맥스가 1점. 자, 지금은 이제 조명우 선수가 지금 여기 이제 이 테이블에 있는 선수들하고도 거의 경기를 한 번씩 다 치러봤죠.
네네. 여기 지금 이 네 분이랑은 다 경기를 해봤어요.
그렇군요. 워낙 이제 경기를 많이 치러봤으니까 거의 뭐 안 치러본 선수가 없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그렇죠. 여기 서바이벌에 나온 선수분들이랑은
자, 다시 조명우 선수의 동료 산체스. 자, 비껴치기로. 자, 득점. 맥스가 지금 세계 랭킹 6위.
포튬 선수가
20위권 정도. 네.
에디맥스 선수는 저 처음 당구 칠 때도 top ranker이셨었는데
그렇죠. 네.
엄청 오래 유지를
그렇죠. 뭐 우승도 계속 꾸준히.
네, 매년
네.
네, 일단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긴 한데 올해 좀 월드컵에서도 성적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네. 그렇죠.
일단
자, 밀어치기 득점. 정타로 밀었습니다. 좀 정확한 스트로크가 진행이 됐죠.
예, 두께가 너무
네.
자, 그럼 위에 선배들하고는 그런 그 내기당구를 쳐본 경험은 없나요?
근데 저는 내기당구 이런 방식의 게임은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그렇군요. 들어왔습니다. 네. 네, 연속 득점. 다시 공동 선두. 안으로 지금 짧게.
키스를 그 세미파이널 갔을 때
네.
점수가 7점인가 5점까지 갔던 적이 있는데 정말 아웃만은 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간절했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당장 뭐 여기서 하이런을 쳐서 뒤집어야지 이 생각은 일단 조금 바로 그 다음이고 당장 드는 생각은 아웃만 안 당하자.
음, 그렇군요. 아, 당구 선수들에게는 이제 키스가 좀 최대 적일 것 같아요.
네네네. 좀 없다고 생각한 키스가 날 때도 있고 있다고 생각한 키스가 아예 없을 때도 있고 막 헷갈릴 때가 좀 많아요.
네. 음,
그래서 공을 칠 때 키스를 완벽히 보고 쳐야 되는데 그게 헷갈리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경기 끝나고 나면 이제 머릿속에 담아놨다가 떠나지 않겠죠. 아, 놓친 부분에 대해서.
네, 그쵸. 이제 그 공 하나 때문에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회 출전도 많이 해봐야 된다는 거죠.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실전 감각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자, 득점. 아주 정교한 스트로크가 들어갔습니다. 산체스. 자, 근데 차팍 선수는 어떤 결정을 내릴지. 도전을 하죠?
오, 30점을 먼저
네, 부여받았습니다. 당겨 쓰는 거죠.
이 바로 전 서바이벌에 강인원 선배님도 전반에 빵점이 되고 바로 부여를 받아갖고 이어서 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받아서.
이게 컨디션이 좋아지면은 오히려 그게 좋을 수는 있는데 말이죠.
그쵸, 여기서 이제 다, 어우,
자, 득점. 오, 30점 부여받고 득점 갑니다.
일단 출발은 좋네요.
네. 이런 부분이거든요. 이 계속 맞아 들어가면 좀 잘된 선택인 거고.
여기서 다득점이 나오면은 좋은 선택이죠.
그렇죠. 자, 볼까요? 일단 30점을 부여받은 차팍이 몇 점을 끌고 갈 수 있을지. 자, 그러나 이게 생각만큼 잘 따라주지는 않습니다.
근데 딱히 피하고 싶은 선수는 없어요. 어차피 다 만나야 되는 선수니까.
네. 이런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는 뭐
누가 오든. 네.
누구를 만나서 좀, 아, 이 선수는 진짜 상대하기 힘들다 하는 거는 1대1은 그럴 수가 있는데 이거는 1대1 시합이 아니기 때문에.
또 그런 식으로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정말 조명우 선수의 긍정적인 마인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초반에 정말 폭발적인 움직임을 잘 보여주다가 갑자기 후반전에 좀 뚝 떨어지는, 네, 에너지바가 그런 부분이 몇몇 있었거든요.
아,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보완을 하고 싶은데 확실히 이제 후반전에 가면은 점수가 몇 점 안 남았다는 그런 부담감도 있고 확실히 떨림이 더 커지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실전 감각, 경기도 경기지만 이제 마인드 컨트롤을 그때그때 어떻게 하느냐. 자, 당기면서 네, 득점. 자, 오늘 또 지금 조명우 선수와 쉴 새 없이 정신없이 얘기하다 보니까 <laughs> 45분 시간이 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사이 차팍 선수가 3연속 득점.
그래도 점수 땡겨 받으시고 몇 개, 네, 좀 이 정도면 괜찮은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기사 회생한 거죠. 네. 네. 참 저런 게 그 순간의 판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네, 득점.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월드컵 경기도 보다 보면 이제 승부치기 들어가잖아요.
네.
그때 그냥 처음 초구 칠 때랑 승부치기의 그 초구하고는 정말 무게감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엄청 다르죠.
네.
그리고 또 후구 공격할 때도 한 3점, 5점 이 정도 남아 있으면은 부담이 엄청나게 많이 되거든요.
네. 네.
그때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초구 치는 느낌이랑은 완전 다르죠.
네. 자, 666입니다. 6개의 연속 득점에 66.
뒤에 있는 선수도 6점.
<laughs> 적응했어요. 네. <laughs> 조명우 선수 방송 적응했습니다. <laughs> 바로 집어냈어요. 네. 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7개 맥스 시돔 선수가 오히려 또 4점 남았습니다.
오.
자, 득점 탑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을 팬들이 상당히 좋아해요.
이런 공이요.
그 점수를 뺏어가고 점수가 고갈나는 이런 상황을 지켜볼 때 좀 잔인하긴 하죠.
음. 아, 에디맥스 선수가 하이런을 치셔가지고
그렇죠. 또 갑니다. 이렇게 되면 차팍 선수 마음이 좀 찢어지죠.
아, 이러면은 후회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네.
들어가지 말걸.
네. 큰일 났습니다. 아직 그러고 또 산체 선수가 또 남아있어요. 이렇게 잘 밀고 들어왔고요. 자, 맥스가 지금 71점 선두. 강하게 돌았습니다. 두 바퀴.
와.
네, 득점으로 연결. 조명우 선수가 놀랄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조명우 선수 파워가 상당하죠?
이 회전 당점 조절을 너무 너무 환상적으로 해가지고.
네. 그렇군요. 네. 차팍 선수는 점수를 30점 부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24점. 시돔은 부여받지 않은 상황에서 18점. 네, 한 점 더 끌어갑니다. 네, 전반 중반까지 일단 선두를 달려가고 있었던 다니엘 산체스.